뚫린다!
힘으로! 힘으로 악으로 깡으로 밀어!
가자!
밀어!
악으로!
밀어!
깡으로!
밀어!
악으로! 깡으로!
악으로 깡으로 악으로 깡으로.
악으로! 깡으로! 친구들 안녕, 용준형이야. 오늘도 역시
아, 빨리.
3타 강사.
아, 1타까지 2타도 안 돼요?
<laughs> 오늘 덱은 요거 좀 나름 그 유명한 그런 덱이라면서요?
네. 네.
자쌍프.
굉장히 유명했었던 덱이에요. 골렘이랑 좀 비슷하기는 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자이언트가 맷집을 하고 뒤에서 이 쌍프린스들이 지상군을 완전 녹여버리고.
첫 번째 도전 갑니다. 오성규는 Please shut the mouth. 그래도 보긴 봐야지. 너 이거 너 보고 있어야지 네가.
야, 보긴 보고 있어요. 예, 보고 있어요. 어깨 너머로 보고 있어요. 오, 공격적으로 오늘.
아이씨. 찍. 아.
오, 나쁘지 않아.
야, 쟤는 뭐야 이름이? 쟤 포 들고 다니는 애.
로얄 자이언트.
로얄 자이언트.
로얄 로얄하죠.
한번 썼고, 야 이번에 가보자. 준비. 여기서. 아, 이거 탐이 약간 그런가?
아니, 좋은데?
한번 찌르고 갖다 박아.
이렇게 좋아도 되나?
뭐야 저 보, 어포, 어포, 이거 보, 빼야.
오,
오. 쟤를 어떻게 막지? 어떻게 막지? 아씨. 에이, 어쩔 수 없다. 에라이. 좀만, 야 그냥 미안한데 가서 좀만, 야 좀만 긁어줘. 찌직 한번. 자, 잘하고 있었어. 잘하고 잘. 자, 원래 배운 대로 가자.
뭐지?
<laughs> 야 미안해. 네가 아무도 이렇게 가르쳐준 사람 없는데 배운 대로 갈게.
배운 대로?
<laughs>
배운 대로. 나 들으면서 누가 가르쳤지 이렇게? <laughs>
야, 그런 거지 뭐. 야 그냥 가. 야, 그치. 어차피 못 때리니까 그냥 가.
아, 이거 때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서 박어.
때릴 수 있을 것 같아. 아, 뽑았네.
아. 자 이제 수비 fireball. 아.
약간 겸손해지시는 것 같아요 하시다가. 아유, 이것도 앞에다가 그냥 놔버렸네.
얘가 방심했어. 완전 방심했어. 너의 방심을 내가 후회하게 만들어주마.
오, 감자.
시간이 없는데 이거. 아씨. 에이.
로자.
에이, 가자, 야, 내가 막을 테니까 제발 가서. 제발, 제발 엘릭서가 없길! 엘릭서가 없길! 엘릭서가 없길!
오!
한 번만 깼다.
자, 반대, 반대.
일단 깼어.
수비보다는 공격이 좋을 것 같아. 아, 근데, 아, 통나무에 터지겠다.
에라이.
안돼! 남은 시간 10초! 남은 시간 10초! 남은 시간 10초! 가서 막!
아니 어땠어?
제발 3초! 아, 이거 막지 말걸!
아유.
아! 이거 막지 말걸, 통나무. 아, 통나무 막지 말걸, 이거. 아, 그냥 3천이나 있었는데. 아,
제가 좀 필요해졌습니까 이제?
그래.
<laughs> 왜 화를 내요?
야, 밥값 해야지.
왜?
밥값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도.
아니 가만히 있으람도요.
밥값 해야 될 거 아니야.
아, 밥값을 해야죠.
야, 내 뭘 못 참은 거야? 네가 봐봐봐.
자, 얘가 이렇게 들어왔어. 뭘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통나무.
그렇죠. 뭘까요? 아, 이거 통나무라고 방금 얘기하셨는데 다른 애가 나왔네. <laughs> 조금 더 침착하게 뭘로 막지를 한 번만 곱씹어보자. 상대방은 벌써 쓴 엘릭서 양이 이만큼 되잖아요. 뭐 자이언트 같은 것들로 맷집 역할하면서 막으면서 뒤에 이만큼 갖고 들어갔으면 또 이득을 봤을 거예요. 아처가 더 들어와서 내 타워가 같이 때려줄 수 있게끔, 내 타워는 안 맞고 내 타워는 상대방을 때리고 이렇게 들어오는 거, fireball로 막는 건 손해죠. 어차피 포기해야 되거나 손해볼 것 같은 거는 그냥 안 쓰는 게 답이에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수비하고 상대방이 수비했을 때 누가 더 손해를 많이 봤냐, 엘릭서를 많이 썼냐, 그리고 얼만큼 남았냐, 이거를 계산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아니, 나도 느낌이 있어. 근데 뭐 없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
네.
그때 내가 나의 그 프린스가 들어가는 거야.
그래요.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오케이, 가자.
오케이.
뭐야?
오. 자, 상대방 벌써 손해 봤죠? 뒤에서부터 세팅. 오, 그렇지, 그렇지.
오, 얘 뭐
당연히 손해를 봤으니까 엘릭서를 제가 4를 그냥 버린 거 아니에요.
그러게.
4만큼 막 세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
아니, 기본도 없이 클로를 하네.
<laughs> 그래. 자, 뒤에서부터 이제 받쳐주자, 받쳐주자.
뒤에서 찔러주게.
오른쪽 막을 수 있죠? 막을 수 있어서 그렇게 한 거죠?
오른쪽?
그죠?
오른쪽?
예. 오른쪽.
뭐지?
어? 오른쪽. 또 막은 건데 그냥 써버렸죠? 어쩔 수 없이. 좀 아쉬운 부분.
아씨,
상대도 똑같이 얘기하지 않을까?
기본도 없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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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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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자, 보면
프린스.
아, 이게 원래 어그로 원래 끔찍을 끓이는 거지 이거.
얘는 건물만 때리는 친구니까 호그라이더는.
어그로. 그래? 그러면 아, 맞, 호그레다.
자, 안 밀려?
그렇지, 그렇지.
아, 밀렸나? 자, 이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야, 먼저 가다, 먼저 가다 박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거 할만한데? 상대 실력 뭐 할만할 것 같은데요? 감전 좋아, 감전 좋아요.
감전 찍.
박쥐, 아, 박쥐를 같이 다 잡았어야 되는데, 박쥐를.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천천히.
자, 그리고 박진호 잡고 상대편 저 뭐야, 이 타워 체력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또 오겠지? 아, 일단 상대가 오니까 이제 수비해야 되니까 이제, 다크 프린스 하나 하나 놓으면서 막을까요?
그러니까 그 얘기고.
오른쪽도 잘 막아주시고.
그럼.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쯤 되면은 나의 충성스러운 프린스가 완성이 돼서 가자!
자, 양방치기.
양방치기! 양방치기! 네 엘릭서가 감당할 수 없을걸?
양방치기 좋아. 오른쪽 못 막아. 이거 오른쪽 절대 절대 못 막아. 오른쪽 절대 못 막아요.
그렇죠. 네, 그래 절대 못 막지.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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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또 손부터 나가네. 천천히, 천천히, 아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오케이, 좋아요. 자, 세팅.
다시 보자, 다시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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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자, 이번에 왼쪽 들어가야지. 그렇지. 자, 이러면은 또 오른쪽에 또 호그라이더 같은 그 뻔해. 상대 뻔해. 자, 이거 일렙 법사로 그냥 위에서부터 찍어서 막아.
오케이.
막아야지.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에라이스트.
자, 왼쪽 잘 막으면 돼요.
왼쪽, 왼쪽.
감전, 감전. 바로 박쥐 위에, 머리 위에, 박쥐 머리 위에 다 잡아야지.
박쥐 위에 빠져!
프린스까지 던져, 던져.
가자!
오케이.
요것도 한번 꽂아버려!
Fireball nice.
여기 위에 또 찍!
뛴다. 저거 막기 어렵지, 막기 어렵지, 막기 어렵지.
찍! 그렇지!
아니, 집중, 집중, 집중.
아,
소리 지를 때가 아니. 집중 지금. 집중.
집중.
10초 집중. 저거 호그라이더 뛰면은 터질 수 있으니까 집중. 자, 뭐 호그라이더가 오죠. 자, 집중, 집중. 굴려야지, 굴려야지, 굴려야지.
굴려야지!
아니, 갑자기 여기서
오! 야!
자이언트가 나와서 된 소리가 여기까지, 된 발음 여기까지 나왔는데 참은 거야. 진짜 깜짝 놀랐잖아.
오!
굴려야지. 못 오게. 호그라이더만 막으면 되는데 갑자기 자이언트를.
아, 나는 또 잠깐 까먹었어.
아, 그러니까 오케이, 오케이.
호그라이더는 건물을 지어서 막아야 되는데 그 의찬이 알았겠네.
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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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많이 좋아진 게 원래는 절대 안 하던 반대쪽 찌르기를 한다라는 거야. 아, 이건 내가 가르쳐 준 거야, 이건.
아, 그렇지. 이거 참 이거 아니야 원래.
아, 아니, 아우 이거, 아우 이거.
여기 친 척하면서 이거 아니야.
아, 좋아, 좋아, 좋아.
반대쪽 치기 이거 못 막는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뭐 튜닝?
튜닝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타워.
타워? 솔직히 그냥 제 개인적인 의견은 성이 fireball을 되게 못 써요. 얘보다는 형이 원하는 혹시 타워가 있으면 혹시 그냥 대포를 써보실 생각은 없어요?
아, 있어. 뇌전탑, 뇌전탑. 안 써봐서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안 써봐서.
일단 한번 가보죠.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 야, 누르기 전에. 아, 천천히. 아, 뭐야 또 얘는.
오, 타워 이거는 몸으로 막았어야 되는데.
뭘 막지?
이거는 완전, 자, 그 약간 그 강가에다가 해가지고 상대방, 아, 강가에다가 1법, 1법. 그렇지, 좋아요. 자, 이거는 한번 굴려볼게요. 한번 굴려볼게요. 오케이.
응.
일단 맞은 건 어쩔 수 없고 당황했으니까.
그러니까.
예.
보자, 어떻게 되나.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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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어떻게 되나 보자. 어떻게 되나 보자. 어떻게 하나 보자.
우리가 힘이 세, 힘이 세, 우리 힘이 세.
어떻게 하나 보자. 어떻게 하나 보자. 자, 진짜.
이건 힘이 세. 우리가 힘이 세, 힘이 세.
자, 한번.
대시 데미지 잘하면 꽂힐 수 있어.
자, 대시 데미지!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상대방 엘릭서 되게 많이 쓴 것 같지 않아요? 생각해보면?
많이 썼겠지?
예. 그러면 한번 우리도 너무 맞을 순 없잖아. 그거보다는 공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뒤에다가 놓고 대시 한번 해서 뒤에다가 놓고 뒤가
뒤가 어디야? <laughs> 뒤가 여기? 여기? 이게 뒤야?
그치? 맨 뒤죠. 자, 아, 좋아요, 좋아요. 같이 들어갔었어야 되는데 뭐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버릴 건 버리고 자이언트 반대쪽 들어가는 것도 방법이고. 천천히. 좋아요. 천천히. 저거 감전이나 뭐, 아, 굴려요, 굴려, 굴리는 것도 좋아.
감자. 에이야.
자, 이제 상대가 슬슬 내가 맞았어 생각하는 순간 바로 이거 석궁 놓을 거거든요. 대형 석궁. 네, 대형 석궁 놓는 타이밍 때. 아, 더 수비로 가네. 오, 수비 모드. 우리
야, 듀얼 코어야?
<laughs> 뒤에서부터 세팅해볼까요? 뒤에서부터. 그렇죠. 제가 오른쪽에다가 수비를 해버리니까 우리는 왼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아. <laughs> 자, 가보자.
자, 프린스도 앞에다가 놓고, 프린스 앞에 놓고, 메가 미니언 같이 놓고, 자, 공격적으로. 그렇지. 아니, 붙여서. 그렇지.
아, 그렇지.
붙여서.
이 얘기지, 이 얘기지. 나도 지져.
지져, 지져.
지져, 지져. 지져.
지져.
나 여차하면 여기다 통나무 두 개 까는 사람이야. <laughs> 나 통나무 두 개도 까.
다크 프린스 지져.
아, 가.
가, 가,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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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가, 가, 그냥 가.
가는 거야.
그렇지.
놀 거 다 놔. 상대방 이제 타워 넣을 수밖에 없어.
받아.
타워 넣을 수밖에 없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요게다 찌직이다.
들어가, 들어가.
자, 이제 마지막 결정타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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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천천히, 이제 상대가 이게 또 이제 공격적으로 올 타이밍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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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더 기다려, 더 기다려. 자, 이제 들어갈 준비합니다. 다시 뒤에서부터.
뒤에서부터, 뒤에서부터. 그렇지.
두 개 됐고 상대 이제 타워 또 지을 거예요. 자, 뚫어, 그러니까 타워 짓죠. 앞에서 유닛 놔야 돼. 지금 놔야 돼. 자, 이제 유닛 다 던져야 돼요. 거기다가. 네, 다 던져야 돼. 어쩔 수 없어요.
자, 요거만 뚫으면 내가 이긴다.
네, 뚫느냐 뚫리느냐 이제 둘 중에 하나야.
뚫린다.
힘으로! 힘으로 악으로 깡으로 밀어!
가자!
밀어!
악으로!
밀어!
깡으로!
밀어!
악으로! 깡으로! 악으로! 깡으로!
악으로 깡으로 밀어! 무조건 밀어 그냥.
야, 가!
자, 뭐야, 자, 모나스. 자, 프린스. 아, 이제 다 던져, 다 던져. 힘으로.
던져, 던져, 던져!
악으로 깡으로.
요거만 가자! 돌격!
미는 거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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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준비 감전.
찍!
아, 감전 안 했어. 너 던지면 어쩔 수 없어요.
예.
그냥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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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여기, 여기, 여기.
힘으로 밀어. 밀어.
야, 타워!
밀어!
타워! 아, 거의 다 깼다.
자, 이제 타워 그렇지, 그렇지, 수비, 수비.
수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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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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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유닛 슬슬 하나씩 놓고 마법으로 마무리 짓는다고 생각하고, 마법으로 마무리 짓는다고 상대 타워 체력 몇이죠 지금?
천천히, 천천히. 오, 마법으로 마무리. 151.
151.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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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ball 썼죠? 자, 이제 우리 유닛 놓습니다.
네, 하나.
하나하나. 자, 지금 굴려, 굴려, 굴려.
굴려.
조금씩 체력 닳게끔 굴려. 그렇지, 잘 굴렸어, 잘 굴렸어. 좋아요, 좋아요.
예, 나도 이거나 먹어라.
그렇지.
쌍감자.
상대 체력 몇이죠?
상대 71.
자, 그러면 감전 한번 써도 되고,
야, 통나무만 나와, 통나무만 나와.
그렇지.
통나무, 통나무.
자, 천천히.
끝났다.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자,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혹시 몰라, 혹시 몰라, 혹시 몰라요. 자, 이제 상대방이
통나무 잘 가라.
제제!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상대방이 다음에 낼 게 뭘지 생각해보고 천천히.
오! 야, 골렘덱으로 내가 뭔가 느낌이 왔는데 이제 쌍자프도 필요할 때마다 바꿔가면서 이게 빡 치면 이게 바꿔야 되잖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4,000 갑시다! 파이팅!
가자! 화이팅!